휴림로봇 주주 여러분, 주가 올라간다 따라가면 됩니다. 8,060원 도달하면 시장가 매수 100% 받으세요. 역시나 완벽한 분석이었습니다. 항상 제 영상에 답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12월 30일 영상 4,700분이 보셨으며 39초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바탕으로 최박사의 팀은 정확하게 1월 2일자 10시 3분 휴림로봇 7,830원대 최박사가 어떤 지시를 내립니까? 휴림로봇 매수 준비하세요 라고 알려드렸으며 본 사람 나와 있고 시간 나와 있습니다. 혹시 1월 2일자 매수가 놓치신 분들 아직 한 번 더 남았습니다. 이 기회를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그 기회가 언제 찾아올 거냐? 1월 5일자에 나올 걸로 보고 있습니다. 공시가 나왔죠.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6년 1월 5일 종가가 12월 30일 종가 대비 40% 상승하고, 자, and죠. 투자경고 종목 지정일 전인 종가보다 높은 경우, 자, 제가 다 가격을 찾아봤더니 첫 번째 10,430원 이상, 그리고 전일 종가 대비이기 때문에 8,190원 이상, 이 두 가지가 만족해야 됩니다. 그랬을 때 최 박사가 과거 사례를 찾아봤습니다. 자, 휴림로봇의 매매 거래 정지 예고가 언제 있나 봤더니 근래 한번 있었죠. 25년 11월 3일 날 있었고, 지금 보시는 건 그 당시에 일분봉 차트를 최 박사가 다 찾아봤습니다. 자, 11월 4일 날에 9시부터 9시 1분 마이너스 5.63%가 빠집니다. 그리고 바로 당일날에 주가가 16.87%가 상승을 했어요. 즉, 한 번 개미를 털 텐데 이 구간이 마지막 저점 매수 구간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주가를 한번 자세하게 뜯어볼게요. 자, 첫 번째 여기 돌파하면 시작가 따라갑니다. 8,650원 저점 매수가 온다면 7,430원부터 7,230원 당일 플러스 마이너스 수급과 재료 이슈를 보고 최 박사가 가격적인 오차를 잡아드릴 겁니다. 어디에? 소통방에, 어디에? 문자로 잡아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아까 보시는 것처럼 이 매수가 매도가 대응받아서 저점 매수 고점 매도 희망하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로 두 글자 효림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시라도 번호가 외우기 어려우신 분들은 제 거 영상 보고 계시죠? 조금 내리면 제목 아래에 맨 아래 댓글이 있습니다. 댓글을 클릭하시면 파란색의 링크가 두 개가 보이실 거예요. 아무거나 클릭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내가 휴림로봇 주주로서 이제 유종의 미를 거둘 때가 왔습니다. 최 박사가 25년 2월 12일 날 첫 영상을 찍으면서 이 주가가 8,000원이 1차 고점이 될 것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마지막 구간인 9,600원부터 9,800원에 전량 매도하고 관망할 겁니다. 그래서 이 가격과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라이브로 듣고 싶으신 분들은 효림 또는 효림 로봇 남겨주시고 소통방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혹시 내가 소통방 입장 조금 그러시거나 또는 내가 직장인과 자영업자라서 바쁘신 분들은 휴림 문자 남겨주시면은 문자 대응 또한 받아볼 수 있고요. 내가 혹시라도 상담을 통해서 추가적인 도움 받고 싶으신 분들은 휴림 상담 남겨주시고, 현재 1,000만원 투자했습니다. 제가 현재 5,000원에 샀고요. 현재 제가 2,000주를 매수를 했습니다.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보고서가 필요하신 분들은 보고서까지 같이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휴림로봇 어떻게 대응하고 있죠? 자, 첫 번째 휴림로봇 영상 보고 문자 주셨습니다. 이분 감사해요. 소통방 입장과 문자 상담 6,200원 1991주. 자, 2,000주 좀 안 되네요. 자, 그래서 1월 2일 날에 휴림로봇 문자 대응 현재가 7,520원대 매수가 알려드립니다. 여기 내려오면 일단 사세요. 근데 수급이 붙어가지고 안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여기 가격 나와 있죠. 8,060원 시장가 매수를 지시합니다. 그래서 여기 일단 팔아 먹을 겁니다. 항상 손절가 잡고 들어가셔야 돼요. 그때 시간 8시 30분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제가 뭐라 그랬죠? 8,060원 돌파하면 시작가 매수하라 라고 말씀드렸고, 정확하게 매수시 내렸으며 여기 팔아 먹을 겁니다. 손절가 가격이 다르죠. 그래서 12시 35분에 알려드렸고요. 이분 12시 4분에 뭐 해야 됩니까? 라고 묻더라고요. 혹시라도 궁금한 질문 있다면 문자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타점과 이슈와 재료 한번 알아볼게요. 자, 1월 4일 일요일 업데이트된 휴림로봇 투자보고서 1페이지 지분구조표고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슈와 재료, 매수가, 매도가, 대응 방법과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없으신 분들은 휴림 보고서 남겨주시면 돼요. 자, 첫 번째 시총이 9,784억입니다. 최대주주 휴림홀딩스가 6.61%를 갖고 있어요. 제가 아직도 기억납니다. 25년 2월 12일 날 제가 처음 방송할 때 고점 대비 21%가 빠질 때 방송을 했습니다. 그때 지분이 제가 알기로 8%가 넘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이때도 제가 강조했어요. 이 주식을 한탕하고 내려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우리는 특정 구간에서 100% 현금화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왜? 대주주의 지분이 극히 낮아요. 이것은 한탕 해먹고 나간다는 시그널로 해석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유념하면서 최 박사가 매도하세요라고 알려드렸을 때는 예외 없는 겁니다. 올라가면 내 거 아니에요. 자, 유동 주식수가 93.35%, 외국인의 지분이 9.76%, 개인과 기관이 83.9, 전부 다 59%이기 때문에 현재 외인의 지분이 갑자기 5%, 자, 2%에서 5%, 11, 9%로 이렇게 좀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는데 어느 순간 이들도 매도할 때가 찾아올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평단가 가격을 알고 계셔야겠죠. 하지만 이제 외인들이 지금 사던가 말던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어찌 보면은 현재 압도적인 물량 갖고 있는 개인과 기관 중에 주포 세력이 언제 던질까가 핵심이에요. 이것 또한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최대주주 효림홀딩스가 언제쯤 던질 가능성이 있는가 그 구간을 알아봤더니 최 박사가 공시라던가 뉴스 다 찾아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2월 달부터 말씀드렸죠. 이게 평단가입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아마 대한민국 최초였을 겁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단가 분석에 들어갑니다. 자, 첫 번째. 자, 이날 양 이틀간 첫 번째 627억을 매도합니다. 그 다음에 78억을 매도합니다. 즉 차명 세력은 지금부터 물량을 줄여나가고 있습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아, 여러분들 고점이 다가왔구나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자, 최근 주가를 올려준 것은 기관계는 절대로 아니죠. 외인이 640억, 83억을 매수하면서 올려줬는데 이들 또한 단기 차익을 보고 나온 거지 이게 10배 만들려고 진입한 건 절대로 아닙니다. 그리고 최 박사가 지분구조를 맨 처음 했지 않습니까? 딱 보면은 외인이 지분이 많은 걸로 지금 딱 나오는데 아니에요. 이들의 지분은 10%가 안 됩니다. 이들이 물량을 줄여가고 있다라고 저는 우선 강력하게 주장하고 싶어요. 그랬을 때 차명 세력의 평균 단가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3,909원입니다. 기관의 평단가 3,333원. 그 다음에 검은머리 외인 3,853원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세력이 던질 수 있을까? 전제 조건은 첫 번째, 차트적으로 고점일 것. 두 번째, 이슈와 재료를 바탕으로 개미가 고점에 사줄 것. 팔면 안 됩니다. 자, 그럼 평단가 얼마다? 3,909원입니다. 이들은 몇 퍼센트의 수익과 손실입니까? 제가 맨날 하는 거죠. 계속 강조합니다. 이걸 모르고선 답이 안 나와요. 자, 3,909원, 3,909원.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10원 잡을까요? 됐네요. 현재 이들은 몇 퍼센트 수익이냐? 108%입니다. 자, 108%니까 한번 계산해 볼까요? 자, 이것도 끄집어내야 되겠죠? 자, 108%니까 또 계산기를 옆에다 끌고 와서 9,784억 곱하기, 자, 0.8 해보겠습니다. 자, 물량 얼마 받쳐줘야 되죠? 대략 한 7천억, 8천억을 받쳐줘야 됩니다. 자, 그러려면 반드시 개미가 사줘야 되는데 이슈와 재료를 바탕으로 사주게 만들 겁니다. 도대체 그날이 언제냐? 자, 첫 번째 고점 일자가 나와 있어요. 1월 6일부터 9일 Consumer Electronic Show 소비자 가전 박람회가 개최가 됩니다. 그때 보게 되면은 로봇 테마가 꽤 있어요. Physical AI 로봇, 디지털 헬스, 확장현실, AI형 모빌리티. 휴림로봇은 어떤 섹터에 포함되어 있습니까? Physical AI 여기 포함되어 있죠.
그리고 지금 또 다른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현대차가 들어가 있어요. 현대차가 휴머노이드 로봇 아틀라스를 시연한다고 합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한가? 현대차가 로봇 파운드리 진출한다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로봇 섹터에 일제히 수급이 들어온 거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게 지금 올해부터 지금 시행이 되는데 각종 이슈를 바탕 로봇 테마의 수급이 몰리는 척을 할 건데 휴림로봇은 던지는 게 맞습니다. 호재에 팔고 악재에 사야 되겠죠. 그 다음에 최종 고점은 이날 나오지 않을까요? 노란 봉투법 이슈로 또다시 한 번 더 로봇 테마의 수급이 몰릴 겁니다. 그때가 3월 10일이기 때문에 1차 고점은 1월 달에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 다음에 2월 말쯤이나 3월 초에 나오겠죠. 그래서 최 박사가 보기에는 외인들이 지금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 번지대를 만들 것 같아요. 여기 제가 맞췄죠. 7,040원 다 팔아라. 여기 맞았죠. 7,830원인데 10원에 팔아먹으라 했습니다. 여기 잡으라 했죠. 인증할 겁니다. 현재 여기 바닥부터 외인이 지금 끌고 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수 동향을 봤을 때 신기합니다. JP모간 서울과 모건스탠리가 어마어마한 물량 230만 주, 아이고 좀 낫네요. 80만 주를 순매수를 받았어요. 그런데 우리가 신용잔고를 봤을 때에는 자, 좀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선을 그어볼게요. 여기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빨간선까지. 그런데 올라가다 꺾였어요. 개미가 털렸다는 신호죠. 그래서 개미가 물량을 던지고 나갔다라고 해석해 볼 수 있고 아마 호재와 이슈를 바탕으로 더 올려줄 겁니다. 그래서 여기쯤에서 exit하고 나갈 것 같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공매도를 치겠죠, 세력이요. 자, 그러면은 대차거래를 봤을 때에도 살짝 꺾인 겁니다. 지금 다 물량 안 나갔어요. 한번 이렇게 좀 꺾인 건데 아직도 우상향 추세로서 공매도 잔고, 대차 잔고 계속 쌓이고 있는 겁니다. 아직 안 터진 겁니다. 고점 아니에요. 자, 우리가 공매도 공격을 봤을 때에도 비중이 자 1%, 3%였다가 지금 0.06%니까 세력은 지금 공매도 칠 생각이 없는 겁니다. 주가를 더 끌어올려 준 다음에 exit하고 나갈 건데 그 기술적 분석을 최 박사가 옛날부터 말했죠. 이거 언제부터 말했을까요? 이제 기억도 안 납니다. 결국에는 1차 고점이 여기가 될 겁니다. 그리고 최종 여기까지 올라갈 가능성을 열어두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한다? 내려오면 산다. 올라가면 따라간다. 그리고 또한 파동의 관점으로 봤을 때 현재 7004, 자, 주가는 올라갈 때 바닥을 찍게 되면 5가지의 소파동, 3개의 세부파동, 5가지의 소파동, 3개의 세부파동 조정이 나와요. 그럼 현재 우리 주가 위치가 어디냐? 자, 내가 현재 좌표를 입력하는 겁니다. 아, 올라갈 자리인가 내려갈 자리인가. 현재 여기가 3-1, 3-2, 3-3, 3-4, 3-5로서 4파동 조정이 끝났고요. 이제 마지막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이 이 구간. 그러면은 1 나왔네요. 2 나왔네요. 3이 연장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올라갈 구간은 있긴 해요. 솔직히 말해서. 여기 5-3이 최대 어디까지 올라갈 건가?
한 9,600원, 9,800원. 그 다음 주가가 빠집니다. 빠져요. 38.2%가 빠집니다. 이거 명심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아마 뭐 이렇게 가지 않을까. 뭐 1, 2, 3 잠깐 조정받다가 이렇게 올라간 액션. 그 다음에 38.2%가 빠지고 매집을 하고 올라갔을 때에는 11,000원부터 한 최대 14,000원 부근인데 이것은 제가 수급보고 결정할 겁니다. 어우, 최 박사님 여기까지 간다고요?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한탕 해먹고 나가려면은 여기에 3번 물량 다 쓸어 먹고 빼줘야 됩니다. 공매도 쳐야 돼요. 6,500원까지 내려갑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은 여기가 될 걸로 보고 있어요. 아이고 최 박사님 어떻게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책임질 수 있어요 라고 하실 수도 있겠죠. 그래서 항상 우리 주주 여러분들 제 영상에 답이 있다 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지금 당장 꼭 눌러주시고요. 자, 예전 영상 한번 틀어볼게요. 자, 저는 여기 4차 목표가를 간다고 대한민국 최초로 말한 사람입니다. 여기도 맞았고 전 틀린 적이 없어요. 한 번도 휴림로봇을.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10월 20일 영상 16,000분이 보셨고요. 1초에 시작하자마자 최 박사 뭐라 그랬습니까? 4차 어떻게 간다 했죠? 최 박사는 거두절미하고 시원시원합니다. 10월 22일 화요일 우리가 어디에 매도해야 될까? 첫 번째 2차 목표가 6,800원부터 7,490원 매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주가가 더 올라갔을 때에는 최 박사가 보기에 7,900원이 마지노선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 주가가 최소 38.2%가 폭락할 걸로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최종 4차 목표가를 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내가 추가적으로 매수를 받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이렇게만 대응하시면 되겠죠. 자, 오늘 상한가 찍었습니다. 5,980원 이상 시장가 매수를 받아보시고, 자, 그래서 뭐 이거부터 하나 인증해 볼까요? 뭐 저도 오랜만에 하니까 어디 위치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휴림로봇 매수라고 치면 나올 겁니다. 이게 10월 21일이기 때문에 한번 쭉 내려볼게요. 자, 최 박사가 저 기가 막혀요. 저보다 휴림로봇 분석을 잘하는 사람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10월 20일 날에 8시 43분 휴림로봇 4,605원대 최 박사 뭐라고 적어놨죠? 휴림로봇 매수 적어놨습니다. 본 사람 시간 나와있죠. 자, 그 다음에 자, 이게 21일날 고점이었죠. 21일날 또 찾으면 되겠네요. 21일 여기 있네. 자, 11월 21일 날에 8시 30분 휴림로봇 5,980원대. 자, 시장가 매수하세요. 이런 대응이 앞으로 여러분들 피용하실 겁니다. 이제는 매도 타점이 이제 끝내야 돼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9,800원, 9,600원 찍으면 다 팔아야 돼요. 나 분명히 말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맞았죠? 수익 챙겨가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최 박사가 11차 쳐보겠습니다. 잠깐만 이거 한번 좀 당겨볼게요. 여러분들 제가 뭐라 그랬죠? 자, 여기가 일단 2차 목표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6,800원, 7,490원. 자, 그러면 최 박사 이날 어떻게 대응했죠?
보겠습니다. 시작가 긁으라고 한 상태에서 제가 9시 53분 때 최 박사가 적다 보니까 1분 지나갔네요. 뭐라 그랬죠? 7,040원부터 8,000원 분할 매도하겠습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고점이 얼마죠? 7,100원이었습니다. 자, 맞았죠? 그 다음에 자 8,000원 분할 매도 하자고 했지만 자 적다 보니까 아차 싶더라고요. 내 영상 보는 사람이 10,000명, 2만 명인데 안되겠다, 이거 던지자 해가지고 제가 매매하면 욕심 안 부립니다 라고 하면서 재차 한 번 더 매도 타점을 알려드렸어요. 그리고 효림로봇이 언제죠? 자, 문자 대응이 있을 건데 자, 세 번의 대응이 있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이날 10월 21일 날에 일단 시장가 사세요. 자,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또 아래에 있으려나? 여기 있네. 자, 바로 아래 중간에 또 여기 또 사라고 말씀드렸고 목표가 잡아드렸고 그 다음에 최종 자, 딱 나와 있죠 여기. 이렇게 리딩을 들으셔야 돼요. 즉각 즉각 수급에 따라 가지고 판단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전량 매도 관망이라 돼 있잖아요. 자, 아까 53분에 찍었고 4분에 적다 보니까 4분 됐고요. 56분에 나왔습니다. 폭락 주가 57분에 했어요. 그래서 궁금한 게 있다면 물어보세요. 뭐가 쪽팔립니까? 돈만 따면 되지. 그렇죠? 그래서 최 박사가 여기를 인증한 겁니다. 자, 7,100원이었고 7,040원에 100% 현금 확보하라. 우리 여기 잡은 거요. 5,550원인데 60원 잡은 겁니다. 이건 잠깐만 생략할게요. 그리고 여기 고점이 얼마였죠? 최 박사가 2차 목표가 얼마까지 올라간다? 7,900원. 10월 20일 날 분석한 겁니다. 이게 1월 5일 날에 나왔어요. 자, 지금 4일 날에 이날이요. 지금 4일 날에 어떤 지정이 있죠? 매매 거래 정지 이슈 있잖아요. 이거 그러면 뺐다가 올라간다니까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최 박사 어떻게 대응했냐? 자, 우선 그냥 빠르게만 할게요. 자, 10월 22일 날 휴림 로봇을 자, 여기 사람 말씀드렸습니다. 한 틱 차이로 맞았죠? 자, 그 다음에 문자 대응 11월 5일 날에 현재가 7,330원에 사라 시장가 매수 알려드렸죠. 나스닥이 안 좋았어요 그날. 그래서 코스피 코스닥 내려갈 걸로 보고 있었고, 그래서 당연히 크게 오르지 못할 거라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목표가를 여기 잡아드렸어요. 7,810원. 그래서 최 박사가 쳐보겠습니다. 7,810원 쳐볼게요. 아, 이게 나와야 되는데 이거 어디 있더라 이거. 자, 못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씨, 못 찾네. 아, 이게 11월 4일날 나와있네. 자, 나와있죠? 자, 휴림로봇이 이날 4일날에 자, 매매 거래 정지가 예고가 돼 있을 때 최 박사가 7,090원대 뭐라 그랬죠? 투경 경고 해제 최초 판단일이 오늘인데 금융감독 눈치 안 보려고 빼줄 겁니다. 8시 30분 5% 빠졌죠? 그쵸? 뭐라 그랬습니까? 자, 잠깐만요. 여기 있네요. 내려주면 thank you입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기 목표가 잡아보자. 7,800원부터 7,810원 잡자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라 그랬죠? 주가가 38.2%가 빠지면 4차 간다 했어요. 재볼게요. 자, 이거는 진짜 신의 경지입니다, 여러분들. 잠깐만요. 아씨, 이거 잠깐만, 이거 이렇게.
바닥 여기죠? 39.63%가 빠졌습니다. 맞았네요. 자, 그럼 최 박사가 묻겠습니다. 4차 가요? 안 가요? 자, 9,600원, 9,800원 갑니까? 안 갑니까? 조정 끝나면 가요? 안 가요? 여기. 그 다음에 최종 얼마까지 간다? 이거 또 까먹었네. 휴림로봇 목표가. 아, 오늘 방송 좀 매끄럽지 못해 미안합니다. 자, 목표가 추정. 어씨, 어디 갔지? 여기 가요? 안 가요? 최 박사가 이렇게 알려드릴 겁니다. 휴림로봇은 특징이 있어요. 주가가 올라가는데 divergence, RSI가 내려가면은 락이 걸립니다. 훅 빠져. 이걸 제가 캐치한 겁니다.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지금 올라가 있는 상태예요. 이렇게 되는 순간 divergence 걸리죠. 주가 올라가는데 100% 팔아야 됩니다. 이걸 굳이 우리가 쳐맞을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최 박사가 항상 제 영상에 답이 있다 그랬죠. 자, 여기 최저점이 얼마였습니까? 자, 여기죠. 자, 여기 저점이 4,727원. 자, 11월 25일 날이었죠. 최 박사가 뭐 계속해서 말씀드렸습니다만 다 인증할 수 없으니까 좀 미안할 따름입니다. 그래서 하나만 인증할게요. 11월 24일 날에 직전 날 최 박사가 뭐라 그랬죠? 저점 매수 여기 사라 말씀드렸습니다. 4,950원 사라 그랬어요. 그래서 최 박사가 당일 이렇게 다 알려드리잖아요. 11월 25일 날에 8시 50분 휴림로봇. 자, 그때 가격 정확하게 4,995 또는 75 이 사이겠죠. 그래서 최 박사가 뭐라 그랬습니까? 휴림로봇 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틀린 적이 있던가요? 물론 자, 11월 24일 날에도 제가 이 가격에 사라고 말씀드렸고, 자, 매수 나와 있죠. 한도 끝도 없습니다. 근데 이 내용이 21일자 영상과 소통방에 제가 알려드렸어요. 잠깐만요. 21일. 여기 있네. 자, 박스권 하다 내려갈 것이다. 사라. 그때 가격 5230원대 제가 뭐라 그랬죠? 코스피, 코스닥, 나스닥 떨어져서 조정이 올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 사라고 했어요. 제가 전날. 그런데 보니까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새벽에 알려드린 겁니다. 6시에 5시에 깨가지고 제가 분석해가지고 여기 사라 말씀드렸죠. 맞았지 않습니까 결국에. 그래서 최 박사가 여러분들 도와드릴 겁니다. 상단에 보이는 번호 효림 남겨주시고, 번호가 여기 어려우신 분은 제목 아래에 댓글이 있습니다. 댓글을 클릭하시고 파란색의 링크 두 개 중에 아무거나 클릭하시고요. 첫 번째 효림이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소통방 들어오시고, 내가 직장인과 자영업자란 문자 대응이 필요하실 겁니다. 효림 문자, 보고서는 보고서, 내가 상담받고 싶다 상담 남겨주시면 되겠죠. 자, 오늘 영상 끝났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이벤트 하고 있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들께서 문자로 두 글자 종목이라고 남겨주시면은 VIP 매집주, 세력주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휴림로봇이 2월 달에 제가 2월 10일 날 처음 찍으면서 이것은 제 히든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500% 넘게 올라갔죠. 이런 종목을 매집조를 받아볼 수 있어요. 아, 이것도 못 믿으시니까 제가 또 쳐야지. 자, 히든 종목. 자, 히든 종목 치면 나오려나요? 이게 하도 오래돼가지고요. 이거 1년 돼가지고. 자, 첫 번째 여기 첫 번째 히든 종목이 두산 에너빌리티 종목입니다. 2월 17일에 올라갔고 이게 500%인가 올라갔죠. 일단 축하드리고요. 휴림로봇이 나와야 되는데 아씨 어디 갔지 이게. 여기 있네. 자, 2월 18일 날에, 물론 그 전입니다. 목표가 5,000원 간단 썸네일이 있네요. 자, 보시면은 휴림 로봇은 히든 종목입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이 히든 종목은 신년 맞이해서 발굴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종목 남겨주시면은 500% 정도 올라갈 종목 쳐서 발굴했어요. 그런데 자, 나는 그냥 한꺼번에 올라간 것보다 단타 치고 싶으신 분들, 뭐 중장기 뭐 하고 싶으신 분들 계시겠죠. 그래서 구독과 눌러주시고 종목 받아보시고요. 병오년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지금 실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 사람이 누굽니까? 삼국지의 관우죠. 청량언월도를 들고 세력놈의 모가지를 댕강 썰어버릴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우리가 붉은 말 해죠. 그래서 적토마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귀엽게 봐주세요. 자, 그럼 준비물은 뭘까요? 아우, 최 박사님, 저 소액인데요. 이상적인 거 500만원입니다. 뭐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것은 한 5천만원 원을 해가지고 10개로 쪼개는 거예요. 500만원을. 그래서 1억을 만들어 보는 겁니다. 하나만 성공하면 돼요. 즉 우리의 목표는 월 30%입니다. 자, 100% 찍은 달도 있을 거고 마이너스 10% 찍힌 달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최 박사가 이거 저번에 공개했었죠. 자, 4월 15일간 277, 5월 달에는 486, 6월 달에 450%, 7월 달 480, 9월 달에 자 500% 제가 다 인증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종목이 나가요. 한번 해볼까요? 휴림로봇 클릭. 뭐야, 샤 6월달. 자, 한국 BNC 클릭해 보겠습니다. 바로 아래 거. 여러분들께서는 자신 있어요. 다 냈거든요. 제가 한국 BNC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뭐 저를 기억하신 분들은 이날 대박이었죠. 뭐 잠깐만요. 6월 2일날. 아, 어디 갔지 이게? 6월 2일. 아, 여기 있네. 자, 맨 처음에 최박사의 특징이죠. 차트 보여줍니다. A, B, C 1, 2, 3, 4, 5. 뭐 무슨 말인지 몰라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알려줍니다. 한국 BNC 현재가, 세력평단가, 매수가, 손절가, 목표가, 1차, 2차, 어떤 이슈. 그 다음에 아마 파세요라고 알려드렸을 겁니다. 네. 이거 일단 넘어갈게요. 이거 찾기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로 여러분들 뭐 하나 더 인증해보면 아까 바로 아래가 시선 AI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이렇게 여러분들 알려드립니다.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알려드려요. 그래서 내가 한 달에 30%만 먹었을 때 500만 원이 12번을 먹잖아요. 1억 1650만 원 됩니다. 그래서 도전해보는 겁니다. 된다고는 안 해요. 하지만 높은 가능성 될 가능성이 있겠죠. 최박사 휴림로봇 틀린 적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은 준비물이 다른 게 아닙니다. 100만 원 되나요? 왜 안 되죠? 자, 상관없습니다. 준비물은 3개, 용기입니다. 아, 내가 소액인데 될까? 왜 안 되죠? 하세요. 왜, 뭐가 쪽팔립니까? 내가 오히려 큰 금액이 들어가면은요, 목표가까지 못 끌고 가요. 여러분들, 시드 100억이면요, 5% 버틸 수 있어요? 이거 5억인데요. 절대 못 버팁니다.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소액으로 하면 좀 맞다 보고 있어요. 용기를 가지세요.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끈기를 가지세요. 자, 잠깐만요. 12월 12개월간 지금 진행하는데 마침 코스피 코스닥이 올라갈 자리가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자, 끈기 있게 한두 달만 하지 마시고 12달 끝까지 따라오시고요. 패기 있게 자, 목표가 정하면 거기까지 끌고 가고 손절가 잡으면은 미련 없이 자르는 겁니다. 그런 패기를 가지셔야 돼요. 그래서 문자로 두 글자 복리 남겨주시고 복리방 입장하셔서 종목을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최 박사가 여기 보시면은 잠깐만요. 여기 보시면 이게 지금 나스닥입니다. 제가 이거를 삼성전자를 찍었어요. 한번 이거 보세요. 여기에는 제가 어떤 걸 집어넣어놨냐. 첫 번째, 나스닥이 어떻게 올라갈지 지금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코스피가 어디까지 올라갈지, 환율이 어떻게 될지 자세하게 올려드렸으니까요. 이거 보시고 전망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났고요. 우리가 유종의 미를 잘 거둬야 되겠죠. 유종지미라고 있습니다. 유종의 미를 잘 거두셔야 돼요. 끝마무리가 아름다워야 됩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지피지기면 어떤 자세, 백전불태의 자세를 가지셔야 됩니다. 자, 적을 알고 나를 알면은 백전불태 위태롭지가 않습니다. 100번 싸워 위태롭지가 않아요. 그러려면은 어디가 매도까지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제 100% 매도구간 왔습니다. 최 박사가 도와드릴 거예요. 어디에? 소통방에 문자로. 자, 오늘 영상 끝났고요. 저는 내일 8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끝.